근데 이 한 장의 부피를 한번 구해보면 부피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. 왜냐하면 얘는 가로랑 세로는 있는데 높이가 없으니까. 근데 사실 네, 오늘은 고유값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고유값은 제가 요인 분석에서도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 그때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영상을 만들었다고 말씀을 드려서 오늘 이렇게 업로드를 하게 됐습니다. 고유값, eigen value라고도 있고 eigen값이라고도 있고, 이 eigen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는 독일어입니다. 그래서 영어로 하면 이건 특성이다, 어떤 대상의 특성을 잘 나타내는 값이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깊게 이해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근데 오늘 고유값에 대해서 제가 쭉 설명을 할 텐데 이 설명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직육면체가 뭔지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. 왼쪽에 있는 게 직육면체일까요? 오른쪽에 있는 게 지금 직육면체일까요? 왼쪽에 있는 게 직육면체입니다. 그럼 오른쪽에 있는 거는 우리가 직사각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직육면체랑 직사각형의 가장 큰 차이는 직육면체는 부피가 있다. 그리고 직사각형은 부피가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직육면체의 가장 큰 중요한 특성은 부피를 갖는다. 그리고 이 부피는 어떻게 구하냐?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로 구한다. 이거를 머릿속에 넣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직육면체가 어떤 건지 설명을 드렸으니까 종이가 쭉 쌓여 있습니다. A4 용지가 쭉 쌓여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뭐 수백 장이 쌓여 있겠죠. 지금 이 수백 장이 쌓여 있는 얘를 직육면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요? 직육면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부피를 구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. 가로, 세로, 높이 해가지고 우리가 부피를 구할 수 있으니까 지금 얘는 직육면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사실은 이게 지금처럼 되게 여러 개 종이로 막 쌓여 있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모양을 조금씩 한번 바꿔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면, 자, 이렇게 많이 쌓여있으면 이건 당연히 직육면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왜냐면 높이가 있으니까 지금. 근데 두 번째 조금 더 모양, 높이를 좀 줄여봤습니다. 그러니까 종이를 뭐 수십 장을, 수백 장을 좀 날려버린 거죠. 높이가 좀 줄긴 했지만 이것도 직육면체라고 볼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. 얘도 직육면체처럼 보이는 것 같고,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줄여나가다 보면 결국에는 이제 한 장만 남을 텐데, 그렇게 되면 그 종이 한 장을 우리가 직육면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요? 그거를 답하기 위해서는 그 종이 한 장의 부피를 구할 수 있으면 우리가 직육면체고, 부피를 구할 수 없으면 직사각형인 거겠죠. 근데 지금 이 최초의 종이 뭉치의 부피는 가로, 이 흰색 화살표 곱하기 세로, 이 푸른색 화살표, 그리고 노란색 화살표 높이를 곱해가지고 나오는 값이 이 종이 뭉치의 부피가 될 겁니다. 근데 이 한 장의 부피를 한번 구해보면 부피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. 왜냐하면 얘는 가로랑 세로는 있는데 높이가 없으니까. 근데 사실 그 높이를 우리가 돋보기를 가지고 자세히 살펴보면 존재하는 길이거든요. 실제로도 A4 용지 규격을 보면 높이가 0.1mm입니다.
가로나 세로에 비해서는 아주 작지만 존재는 하고 있는 게 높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종이 한 장은 사실 부피고 부피를 가지고 있고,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얘기를 하려면 종이 한 장은 사실 굉장히 얇은 직육면체인 거죠. 직사각형이 아니고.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. 우리는 그냥 종이 한 장을 보면 아, 이게 직사각형이라고 얘기를 하지 직육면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 그 높이가 지금처럼 0.1mm로 있긴 있는데 이 길이가 다른 두 길이에 비해서 너무나도 작기 때문에 무시를 한 거죠. 이 표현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. 어떤 값이 다른 값에 비해서 너무나도 작으면 우리가 실용적인 목적으로 무시할 수가 있다. 이거를 요인 분석 개념과 한번 연결을 해보면, 제가 요인 분석 영상에서 음식 재료와 이 식재료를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음식을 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재료들을 제가 변수라고 얘기를 하고 나오게 된 음식들을 요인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지금은 한 17개, 18개의 변수를 이용을 해서 두 개의 요인을 뽑아낸 상태인데, 사실은 이 요인을 이 두 개 말고도 다른 작은 요인들도 만들어낼 수 있었을 텐데 이 요인들은 무시가 된 겁니다. 왜냐하면 이 두 개의 요인에 비해서 고유값이 작았기 때문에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고유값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수학적으로 얘기를 해보면, 제가 오늘 뭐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실제 뭐 행렬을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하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. 근데 이 개념을 좀 더 수학적으로만 설명을 덧붙이는 걸로 마무리를 할 건데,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수집을 했습니다. 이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상관관계 행렬을 만들었습니다. 상관관계 행렬은 대각선이 1이고 대칭인 행렬의 모습을 갖게 되는데, 지금 보면 첫 번째 변수랑 두 번째 변수 간의 관계가 상당히 높고, 첫 번째 변수랑 세 번째 변수는 거의 사실상 같은 변수라고 할 정도로 정말 높고, 두 번째 변수랑 세 번째 변수는 상관관계가 썩 높지 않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실제 이 행렬을 가지고 제가 한번 고유값을 구해볼 건데, 고유값을 계산을 하면 어떻게 나오냐? 2, 1, 0으로 나옵니다. 이렇게 딱 2, 1, 0으로 떨어지진 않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반올림을 해서 여러분들 그냥 쉽게 이해하시라고 2, 1, 0으로 했는데, 만약에 변수 수가 4개였으면 고유값은 몇 개가 나올까요? 4개가 나옵니다. 왜냐면 변수의 수가 4개였으면 이 상관계수 행렬이 4 곱하기 4, 4행 4열로 나왔기 때문이죠. 그럼 변수가 5개면 역시 5 곱하기 5 행렬이 나왔을 거고, 그러니까 즉 변수 수가 커질수록 우리가 만들어내지는 이 상관관계 행렬도 계속 커져가는데 고유값의 수가 이 상관관계 행렬의 크기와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변수 수와 사실 고유값의 수가 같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변수 3개를 가지고 고유값을 구해내려고 했기 때문에 3 곱하기 3 상관계수 행렬이 나오고, 그거를 가지고 고유값 3개가 나오게 됐다. 근데 이 고유값 3개를 보면 이 두 개의 값에 비해서 이 마지막 값이 굉장히 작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을 우리가 무시할 수가 있다. 다시 이 종이의 예시로 들려보면 이 두 개의 고유 벡터에 해당되는 고유값들은 2와 1 정도로 상당히 큰데 이 높이를 표현하고 있는 고유 벡터에 해당되는 이 고유값인 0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우리가 무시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이 상관계수 행렬을 통해서 봤을 때는 두 개의 요인으로 설명을 데이터를 해내는 게 충분하다. 마지막 고유값을 가지고 있는 고유 벡터는 이 데이터를 충분히 설명하지 못한다. 우리가 최종적으로는 두 개의 요인만 가지고도 이 데이터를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 라는 식으로 모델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. 사실 고유값, 고유 벡터라고 하는 게 훨씬 더 많은 맥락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되지만 오늘은 단순하게 요인 분석에서의 고유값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고 정리하는 시간으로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.